소개해볼까 해. 볼 수 있다면 말이지. SCP-347 명칭 투명여인, 등급 유클리드. SCP-347은 신장 164cm 정도에 몸무게 55kg에 19세에서 25세 정도로 추측되는 투명한 것 빼면 평범한 여성이지. 에서 폴터가이스트가 일어난다는 버려진 집에 대한 소문을 들은 SCP재단 직원이 찾아갔고 적외선 카메라를 사용해 봤다가 그녀를 발견했다나 봐. 투명할 뿐이지 일반 사람들처럼 체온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외선 카메라로 확인할 수 있었어. 투명한 거 외에 특징을 말하자면 손버릇이 아주 나쁘다는 거? 봐봐, 또 내 지갑 훔쳐간다. 그 외에 자물쇠 따는 것도 아주 잘한대. 현재 5 곱하기 5m 크기인 방에 적외선 카메라로 감시되고 있고 기본적으로 대부분 시간을 알몸으로 지낸다고 해. 재단에 수용되기 전 몸이 투명하다 보니 생긴 생활 습관 같아. 그러나 평범한 여성인 만큼 옷, 가발, 화장품을 요구하는 일이 있어서 그때는 요청하는 대로 제공해주고 있어. 2등급 이상인 한 명 이상의 인원과 동행하면 자유롭게 방을 나올 수 있는데 347이 또 사고를 치지 않도록 감시를 위해 얼굴에 유성 화장품을 칠하고 손에 장갑을 끼워줘야 해. 그런데 갑자기 사라지는 경우엔 직원들에게 열감지 고글을 나눠줘서 찾고 있어. 또한 그녀는 의외로 사교적인 성격이고 남성들에게 들이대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 전부 단호하게 거절하라는 지침이 내려오고 있어. 투명인간이 임신하면 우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니 당신들이 제대로 책임져야 할 겁니다. 라이츠 박사. 부록으로 그녀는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정하고 통제 불가능한 도벽 등으로 대화를 거절하며 힘들어했어. 하지만 전문적인 상담으로 현재 정신 상태가 회복 중이며 추후 안전등급으로 재분류될 수도 있대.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은 채 혼자였던 그녀의 트라우마를 완전히 회복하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다음 SCP 시리즈인 049를 예고하며 오늘은 이만 아디오스.